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입니다. 저희가 며칠 전에 그랜저 에이치지 쇼츠를 하나 올려드렸는데 잠깐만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십일 년식과 십삼 년식의 그릴 차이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십오 년식을 사기에는 금액대가 한 천만 원 가까이 올라가니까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게 십삼 년식 세로 그릴 모델을 찾으시는데요. 오늘 역시나 세로 그릴 차량으로 준비해 왔고요. 큰 특 옵션도 있으니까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십일 년식 그랜저 에이치지를 타자니 너무 올드해진 디자인 때문에 이 세로 그릴은 그나마 영해진 디자인으로서 십삼 년식 이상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차피 영상 보시면 세로 그릴인 거 보이실 테니까 십삼 년식 이상 모델인 거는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랜저 에이치지 십삼 년식, 그래 세로 그릴까지 얻었으니까 이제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열선 시트 당연한 거고 통풍 시트 들어가는 거 중요하실 거예요. 통풍 시트에 전자 파킹까지 있으면 정말 금상첨화일 겁니다. 그렇지만 십삼 년식의 세로 그릴에 통풍 시트에 또 전자 파킹까지 가지고 가실 거면은 적어도 금액대가 칠백만 원 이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조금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택시 이력이 있는 그랜저 에이치지를 사십시오 라고 말씀드릴 겁니다. 왜냐? 택시형 그랜저 에이치지는 애초에 이 십삼 년식 이상이면 세로 그릴 당연히 가져가고요. 기본 옵션으로 통풍 시트와 전자 파킹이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이렇게만 말씀드리면은 욕하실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야, 굳이 택시형 이력 있는 거를 사야 되냐? 여러분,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택시형 이력이 짧은 거를 사면 어떠실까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십삼 년도에 등록을 했는데 십삼 년 이월 등록인가 그래요. 근데 십삼 년 구월까지만 택시형 이력이 있습니다. 약 칠 개월, 팔 개월만 택시형 이력이 있고 나머지는 개인이 계속 타시던 차량이라는 거죠. 이 정도면 메리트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부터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전산상에 육백오십만 원에 올려놨지만요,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육백만 원에 전달 드릴 거예요. 아니, 십일 년식의 가로그릴 있는 그랜저 에이치지에 통풍 시트 빠지고 전자 파킹 빠진 것도 육백이에요. 여러분, 십삼 년식의 세로 그릴 들어가고 통풍 시트에 전자 파킹 들어가 있는 이 그랜저 에이치지도 육백입니다. 거기에다가 당연히 택시형 이력이 있으니까 휘발유 차가 아니겠죠. 삼천 씨씨의 엘피지 엔진을 갖고 있는 녀석, 육 기통 엔진을 갖고 있는 녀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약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면 무사고 차량이고요. 왼쪽에 휀다 교환 이력은 한 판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앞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십삼 년식이기 때문에 세로 그릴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기본 순정품입니다. 앞쪽에 전방 감지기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범퍼 라인에 크게 보이는 돌팀, 스크래치, 덴트 없습니다. 본넷도 보시면은 깔끔해요. 크게 보여지는 돌팀도 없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타이어 tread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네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사이드 실 깔끔하고요. 휀다 깔끔하고. 자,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문콕으로 인한 붓칠. 근데 솔직히 이건 없는 차 없잖아요. 여기 문 여는데 다 붓칠은 되니까요. 자, 요 뒤쪽에, 뒤쪽 도어의 스크래치로 인한 아쉬운 붓칠 정도는 있다 정도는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이 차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은색 차량이에요. 은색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붓칠을 해놔도 티가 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휠 컨디션 약간의 스크래치 있죠. 그리고 택시형 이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차량 오해하실 필요 없는 게요, 위쪽에 보시면 루프 스킨까지 다 해놨어요. 뭐 루프 스킨은 당연히 이쪽에 시트지를 붙이는 거니까 소모적인 부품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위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이 정도 상태면 저 루프 스킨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오시면은 그랜저 에이치지의 삼백 모델, 근데 삼백 모델인데 엘피지 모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택시 이력이 칠 개월밖에 안 됐다고 했는데 개인이 타시던 분이니까 이렇게 엘피지 가스통 가리개 이런 것도 다 설치를 해놨어요. 안쪽에 들어가시면 코일 매트 이런 것도 다 깔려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솔직히 칠 개월이면은 택시 이력이라고, 이력은 남아있죠. 근데 택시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옵션 좋은 그랜저 에이치지라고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에 한번 들어보면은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 침수의 흔적, 화재의 흔적, 수리의 흔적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운전자 쪽 측면 볼게요. 뒤쪽 휀다부터 앞쪽 휀다까지 외판 보겠습니다. 휠에는 아쉬운 스크래치들은 있지만 저는 이 정도면 굉장히 준수한 컨디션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문콕으로 인한 붓질 정도, 이쪽도 문콕으로 인한 붓질 정도. 외판 컨디션은 준수해요. 그리고 전차주가 이런 데 선 바이저까지 다 설치해 나갔고 그대로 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역시 그랜저 에이치지는 승차감이 제일 좋죠. 이 푹신푹신한 그랜저 에이치지 타보신 분은 절대 못 잊을 거예요. 이거는 현재 제네시스도 겨우 따라올까 말까 한 정도의 이 쿠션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일단은 바닥 쪽에 보시면 제가 코일 매트라고 뒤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잘못 말씀드렸네요. 고무 매트가 깔려있다. 이게 청소하시기에는 되게 편한 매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아래쪽에 발길질 흔적 남지 말라고 이런 걸 다 붙여두셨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운전석 빼고 조수석, 그 다음에 이 열 도어까지 다 붙여놨더라고요. 천장 쪽도 보시면은 약간의 오염 튄 부분이 하나 두 개씩 이렇게 조금씩 보여져요. 이런 부분들 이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큰 오염은 사실상 없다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일 열 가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고요. 버튼 시동 누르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네요. 자, 현재 주행거리 같은 경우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 알피엠 부족 없이 깔끔하죠. 자, 위쪽부터 설명 한번 도와드릴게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 있고요. 에어컨 조금만 켜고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이씨엠 룸밀러 들어가 있고 뒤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대시보드 컨디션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하고요. 가운데 보시면 전차주분께서 이 파인드라이브 내비게이션을 설치를 해두셨는데 이게 괜찮아요. 다이나믹, 뭐 쓰리디 내비게이션까지 다 되기 때문에 상당히 준수한 컨디션을 보여주는 내비게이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뭐 확인해 보면서 느꼈지만 공조기나 라디오까지도 동기화가 잘 돼요.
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미착용 시 범실금이 부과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살고 싶은 도시.
은근히 안 되는 게 되게 많기 때문에 이게 싸제 내비게이션에 넣게 되면 동기화 안 되는 것들이 은근 많은데 이 트립이랑 또 동기화를 시킬 거면 한 돈 이삼십 줘야 되거든요. 이미 다 돼 있습니다. 라디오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회담에서 김정은은 러시아와의 무기, 군사기술 거래 등을 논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라디오도 다 연동이 돼 있죠.
이번.
아래쪽에 공조기도 한번 볼게요. 풀 오토 공조기고요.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공조기도 연동이 다 돼 있습니다. 요렇게 다 연동이 돼 있는 걸 사셔야지 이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핸들 컨트롤러도 한번 볼게요. 지금 볼륨 올라가고 내려가고 연동 다 돼 있죠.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제가 에이치지에서 가져가기 힘들다는 기어 콘솔이 요거죠. 통풍 시트는요, 운전석만 있습니다. 전자파킹과 오토 홀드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없는 그랜저 에이치지 기어 콘솔.
열선 시트랑 감지기 버튼만 있죠. 여러분, 요 정도는 에이치지 사시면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과 유에스비, 아이팟, 억스 십이 볼트 시거잭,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 이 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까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쪽 보여주시면 위쪽에는 우드 핸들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가죽이 뭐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볼륨 컨트롤러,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트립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엘피지 버튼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죠. 후방 카메라 있다고 설명드렸었잖아요. 후진기어에 넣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까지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랜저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 전동 시트가 이쪽에 있어요. 그래갖고 운전석은 전동 시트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다. 작동도 정상 작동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네요. 자, 보여드릴 옵션은 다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솔직히 이 금액에 십삼 년식 뭐 전자파킹 통풍 시트까지도 있는 녀석이라면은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동급 대비해서 한번 비교해 보세요. 못해도 칠백오십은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요 정도 등급이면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에이치지 옵션 좋은 녀석이었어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성능 기록부 다시 한번 띄워드릴게요. 휀다 교환 이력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었고요. 자, 이 차량의 주행거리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 이 차량의 금액 육백만 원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